육십 세희 제주살이를 시작합니다. 야호! 이번에는 올레길 자전거 제주에서 살아보기예요. 먼저 제주 자전거길을 일주합니다. 삼 일간 이백삼십사 킬로미터를 라이딩하며 야영하려고요. 자, 출발! 말등대가 있는 이호태우 해변입니다. 애월 가는 길에 만난 억새와 바다, 바람이 라이딩을 반겨주네요. 라이딩하는 나의 모습도 괜찮아 보이죠? 유에프오인데 펜션이에요. 기발하죠?
저 다락쉼터가 보이네요. 자전거 타는 사람 라이더들이 많네요.
드디어 첫 번째 자전거 인증센터 다락쉼터입니다.
애월항입니다.
애월 카페거리는 지나가지 않아 아쉽네요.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한림 앞의 아름다운 섬 비양도입니다. 여기는 한림항인데 비양도 가는 배를 여기서 타요.
비양도 선착장.
배고플 때쯤 나오는 한식 뷔페인데 다양한 메뉴와 저렴한 가격에 여사장님이 아주 친절해요.
협재해수욕장. 저기는 비양도.
바닷물이 에메랄드 빛이네요.
협재해수욕장 야영장입니다.
여기는 금능 해수욕장 야영장입니다. 제가 제주 오면 여기를 이용해요. 무료예요. 백사장과 비양도, 바람을 막아주는 언덕, 아름다운 뷰가 정말 끝내줘요. 너무 좋죠? 두 번째 자전거 인증센터 해거름 마을공원입니다. 제주에는 바람을 이용한 해상풍력을 곳곳에 설치했어요. 여기도 많지요? 우리나라 최초의 천주교 신부이자 순교자인 김대건 신부님이네요.
돌도 색을 다 칠해놨어요.
이뻐요. 여기는 고산포구인데 차귀도 가는 배와 일몰 명소인 수월봉이 있어요. 수월봉 해안 지형은 국제 화산학 백과사전에 등재될 정도로 유명해요. 수월봉부터 모슬포까지의 해안 구간은 돌고래 출몰 지역이래요. 그래서 저도 시도했어요.
돌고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이 길목이라는데 오늘 돌고래가 지나갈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년 전에 요트 투어로 돌고래를 만났어요. 해안가에서도 볼 수 있겠더라고요. 저기 투어 요트가 가네요. 돌고래를 보러 가는 거예요. 저기 요트가 돌아오네요. 오늘은 돌고래가 여기까지 올 마음이 없는 것 같네요. 다음 기회로. 아쉽네.
아버지가 부-, 자녀 두 명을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아까 타는 거 봤어요. 대정 오일장 시장이죠. 일 일하고 육 일날 열린대요. 자, 모슬포로 갔습니다. 여기가 방어축제 주는 곳,
금년 방어축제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사 일간 해요. 방어 먹으러 오세요!
모슬포 운진항입니다. 마라도와 가파도가 하는 여객선이 여기서 있습니다.
터미널과 여객선입니다. 하모해수욕장을 지나면 송악산으로 향하는 오르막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아, 드디어 송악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 자전거 인증센터 송악산입니다. 송악산과 산방산 사이에 형제섬이 있는 형제해안도로를 지나면
화순입니다.
오늘의 라이딩은 화순해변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잘 겁니다.
화순해변에 텐트 치고 오늘 라이딩 끝!